시험 범위도 동일하고요. 과목도 동일합니다. 어, 필기 때는 이제 과목이 달랐지만은 실기 때는 동일합니다. 구분해서 공부하실 필요 없습니다. 어, 필기처럼 백 점 만점 기준이고요. 그리고 육십 점 이상이 합격 점수가 되겠습니다. 어, 필기 때는 과락이 있었지만 과락 없습니다. 과락 없고요. 어, 부분 점수가 있습니다. 자, 부분 점수란 것은 무슨 얘기냐면은 이제 과목이 총 다섯 개 과목으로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어플리케이션, 음, 이제 알고리즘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 어플리케이션이 배점이 삼십 점이에요. 자, 삼십 점인데 이 알, 그 어플리케이션을 틀리게 되면은 삼십 점이 감점이 되고 맞추게 되면은 삼십 점을 모두 가져간다, 이런 것이 아니고요. 부분 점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다섯 문항 혹은 여섯 문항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문항당, 어, 육 점 혹은 오 점의 계산이 되겠죠. 배점이 삼십 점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다섯 문항 중에서 세 문항을 맞췄다. 다섯 문항 중에 세 문항, 세 문항을 맞췄다. 그러면은 삼, 육, 이십팔, 십팔 점을 여러분들이 점수를 얻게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만일 여섯 문항으로 출제가 되었다. 그 중에서 네 문제를 맞췄다. 그러면은 오 점의 배점이 되기 때문에 총 이십 점을 여러분들이 얻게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부분 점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기하고 필기, 아, 필기하고 실기하고는 채점 방식이 좀 다르죠. 문제가 출제되는 방식이 다릅니다. 왜냐하면은 실무적인 관점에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아, 우리 필기처럼 백 문제를 만들어내기는 어렵고, 그리고 여러분들 풀이하기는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과목별로 해서 한 다섯 문항 정도씩 출제가, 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과목 소개를, 어, 말씀을 드릴게요. 어플리케이션은요, 알고리즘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는데요. 순서도라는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순서도. 자, 첫 번째는 무엇을 하고, 자, 이 조건을 처리하고, 자, 조건이 뭐 yes일 때는 이쪽으로 분기하고, 자, no일 때는 아래쪽으로 분기하고, 뭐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또 끝나고 엔드 이런 식으로. 어, 그러니까 위에서 아래로 어떤 그 문제에 대해서 처리하는 과정들을 순서도, 순서도로 표현한 것을 우리는 알고리즘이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그럼 컴퓨터에서 왜 알고리즘이 중요하면, 중요하냐면은 우리가 어플리케이션, 그러니까 프로그램을 만들 때, 프로그램 만들 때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업무를 일단 분석할 필요가 있겠죠. 자, 만들려고 하는 프로그램을 분석할 필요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 해야 될 것이 이런 식으로 순서도, 알고리즘을 만듭니다. 아, 알고리즘. 그 다음에 코딩이 들어가는 거예요. 코딩. 예, 그래서 우리가 알고리즘, 어플리케이션을 배우는 이유가 프로그램 개발 단계에서 이렇게 알고리즘을 이용하는 단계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배우게 되는 겁니다.
자, 생소하죠? 알고리즘이 가장 생소하실 겁니다. 자, 데이터베이스 실무는요, 우리가 필기 때 배웠잖아요. 데이터베이스. 그죠? 어. 근데 필기 때는 우리가 어떻게 배웠습니까? 자, 삼정규형이 아닌 것은, 정규형의 특징이 아닌 것은, 이런 식으로 문제 나왔잖아요. 그죠? 어, 근데 실기에서는 그렇게 나오는 것이 아니고요. 정규화 과정이 쭉 나옵니다. 과정이 쭉 나오고요. 자, 이 내용을 가지고 뭐 blank가 되어 있으면 이 blank를 채워줘야 돼요. 그런 식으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지문이 길게 나옵니다. 이 지문을 읽어보고 비워진 곳을 채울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문제가 나옵니다. 그래서 일단 기본은요, 필기 때 배웠던 내용들을 기본적으로 나오고 그것을 실무적인 관점에서 출제가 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조금 뒤에 제가 실제 문제를 보여드릴게요. 문제를 보시면은 아, 이렇게 출제되는 거구나, 여러분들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업무 프로세스. 어, 자, 어플리케이션하고 데이터베이스 실무가 배점이 삼십 점이에요. 상당히 높죠. 그리고 과락 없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 말은 어플리케이션하고 데이터베이스 실무만 만점을 받게 되면 얼마입니까? 육십 점이잖아요. 그렇죠? 나머지는 모두 틀려도 합격입니다. 아, 그래서 어플리케이션하고요, 데이터베이스 실무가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해요. 왜? 이 두 과목만 만점 받으면 합격이 되기 때문에 그래요. 자, 그런데, 그런데 보통 어, 어플리케이션, 그러니까 알고리즘 같은 경우에는 만점을 고, 거의 다 받습니다. 근데, 그런데 데이터베이스 실무는요, 새로운 유형의 문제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한두 문제가 틀릴 수가 있어요. 아, 있기 때문에 이 부족한 점수를 어디서 채우느냐? 업무 프로세스에서 채워주시면 돼요. 업무 프로세스. 그래서 업무 프로세스라는 것은요, 말 그대로 업무의 과정, 단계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어, 만일 여러분들이 인사팀이 있다. 자, 인사팀이 있으면은 새로운 신입 직원이 들어왔을 때 인사팀에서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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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리하는 그 과정들이 있, 있겠죠. 업무를 처리하는 과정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그 과정들을 아느냐 하고 묻는 그런 문제가 업무 프로세스가 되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이 접하지 못한 업무 프로세스가 나오면 어려울 수밖에 없겠죠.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회사에서 접했던 업무가 나온다라면 또 쉽게 풀이가 될 겁니다. 그래서 업무 프로세스가 조금만 어렵게 출제가 되어도 사실 낮은 점수가 나올 거고요. 어, 조금 쉽게 출제가 된다라면 그래도 한 세 문제 정도는, 두세 문제 정도로 맞출 수 있도록 그렇게 나올 겁니다. 자, 뒤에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신기술 동향은요, 최근 신기술 용어가 나옵니다. 용어. 신기술 용어. 예를 들어서 뭐 아이오티라는 용어가 있는데요. 이것은 뭐 사물 인터넷 뭐 그런 그 의미가 어, 있습니다. 뭐 그리고 뭐 빅데이터라든지 뭐 여러 가지들 있죠. 최근에 여러분들이 뭐 인터넷 검색이라든지 뉴스를 통해서 들어본 용어들, 자, 그런 용어들 출제가 됩니다. 근데 신기술은 이제 그 문제가 좀 어려워요. 왜냐하면은 새로운 용어들이 수도 없이 매일마다 어, 매 시간마다 만들어져서 나옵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다 공부하기는 어렵죠. 그래서 신기술은 좀 어려워요. 제대로 점수를 어, 못 얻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다행스럽게 배점이 십 점밖에 되지 않습니다. 배점이 십 점. 어, 데이터베이스하고 업무, 어, 어플리케이션은 삼십 점 배점이잖아요. 그죠? 어, 상당히 중요한데 신기술은 십 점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어, 너무 많은 욕심을 내지 마십시오. 욕심 내지 않는다 하더라도 이 세 개 과목에서 충분한 점수가 나올 겁니다. 자, 그렇게 강의가 또 진행이 될 거고요. 그리고 업무 프로세스는 배점이 이십 점이에요. 보통 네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있고 다섯 문제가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전산영어는 우리가 필기 때 배웠던 그 용어들 여러 가지 있죠. 어, 필기 때 배웠던 용어들이 그 영어로 해서 영문으로 해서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어, 이제 답을 몰라서 이제 찾지 못하는 경우보다도 독해가 잘 안 돼서 못 찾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자, 배점이 이제 십 점이고요. 다섯 문항 나오고, 어, 문항당 이 점의, 어, 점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이 다섯 개 과목 중에서 어떤 과목을 집중을 해야겠다라는 것이 판단이 되시겠죠. 어떻게 하겠습니까? 어, 어플리케이션 집중해야 되고요. 데이터베이스 실무. 자, 이 두 개 과목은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강의에서도 상당히 큰 비중을 해서 이 두 개 과목은 다루게 될 거고요. 자, 업무 프로세스는 최근에 용어 위주로 해서 많이 출제가 됩니다. 어, 경영정보 시스템과 관련된 용어들, 어, 주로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 이 과목이 업무 프로세스와 관련된 내용들이 사실 출제가 되는 게 맞지만은, 어, 이천오 년도부터 해서 출제를 하다 보니까, 어, 다른 업무 프로세스, 그러니까 내가 접하지 못한 업무 프로세스가 나오면은 틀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그리고 업무 프로세스가 한두 개가 아닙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출제 패턴이 좀 바뀌었어요. 최근 들어와서 바뀌어서, 어, 실제 업무 프로세스가 아니고요. 용어를 암기를 해서 풀이할 수 있도록, 용어를 알고 있어야만 답을 찾을 수 있게끔 최근에 그렇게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 두 개 과목은 이해 위주로 학습을 하셔야 되고요. 이 세 개 과목은 암기를 해야 됩니다. 용어 위주로 해서 출제가 되기 때문에. 자, 그럼 기출문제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자, 지금 보시는 이제 그 문제는, 어, 공단에서 이제 치러졌던 실기시험을 백 퍼센트 그대로 복원을 한 겁니다. 어, 필기는 이제 문제가 발표가 되지만 실기는 발표가 안 됩니다. 공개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정확하게 완벽하게 복원된 문제를 구하기는 정말 어렵습니다. 어, 사실 불가능한 거고요. 어, 근데 저희들은 이제 저희 그 기사퍼스트 같은 경우에는 응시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의 기억을 통해서 완벽하게 복원을 했습니다. 자, 이천십일 년도에 기출문제, 삼 회 기출문제를 완벽하게 복원을 했는데요. 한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쭉 내려서 보시면은 시험자 유의사항이 나오는데, 뭐 이것은 뭐 크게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나오고요. 그 다음에 뭐 첫 번째는 뭐 그 어플리케이션이 나올 수도 있고 데이터베이스가 나올 수도 있고 뭐 과목의 순서는 바뀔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전산 영어가 나왔네요. 어, blank가 몇 개라고 얘기를 했습니까? 다섯 개 blank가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나와요. 음, 물론 일 번에 이 blank 두 개는요, 동일한 값이 들어가는 겁니다. 쭉 지문을 읽어보시고 답을 넣으셔야 되는 겁니다. 근데 주관식이 아닙니다. 주관식이 아니고요. 객관식인데 보기가 너무 많아요. 보기가 사십 개나 됩니다. 이 사십 개 보기에서 선택을 해서 여기다가 채워줘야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이해하시겠죠? 어, 그래서 사실, 어, 객관식 형식을 빌린 주관식이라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 보기가 사십 개나 되기 때문에. 자, 근데 이게 또 이 중에는 분명히 답이 있기 때문에 답항 보기만 잘 이용을 하면요, 모르는 문제도 또 답을 찾을 수가 있을 겁니다. 그런 요령도 강의 중에 다 말씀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 데이터베이스 실무네요. 자, 데이터베이스 실무도 보시면은 쭉 이렇게 지문이 나옵니다. 지문이 나오고요. 쭉 읽어 보셔야 돼요. 자, 이게 개체관계도인데 우리가 필기 때는 개체관계도의 뭐 특징, 뭐 아닌 것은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그렇게 안 나옵니다. 실제 어, 우리 이제 실무에서 다루는 모델링, 데이터 모델링 과정들에, 과정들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뭐 어떤 문제가 있느냐, 보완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런 식으로 실무적인 관점에서 묻습니다. 그래서 일 번 blank, 여기 일 번 blank 이렇게 나와 있죠. 일 번, 일 번, 일 번 이렇게 같은 답이 들어가도록 여러 개 이렇게 괄호들이 나옵니다. 그 다음 이 번 나오고요. 쭉 읽어보시고 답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데이터베이스도 문제가 쭉 나오고요. 그리고 상당히 길죠. 이렇게 사십 개의 답항 보기가 나옵니다. 어. 자, 어떻게 출제가 되는지 가, 어, 개념을 잡으셔야 돼요. 어, 본강에서 문제, 문, 어, 본강에 들어가면 실제 문제 풀이를 하겠지만은, 아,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구나라고, 어, 이제 어느 정도 감만 잡으시면 됩니다. 자, 업무 프로세스 한번 보도록 하죠. 마찬가지입니다. 지문이 쭉 나와요. 데이터베이스처럼. 그리고 일 번, 사 번, 일 번 이런 식으로, 어, 괄호를 채우셔야 되는데, 최근에는, 어, 용어들이 주로 나오고요. 어, 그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만, 암기하고 있어야만 답을 풀 수 있도록 그렇게 나옵니다. 하지만 이제 다섯 문제가 보통 나오는데 한 문제는요, 지문을 잘 읽어보시면 쉽게 답을 찾을 수 있도록 나옵니다. 자, 이렇게 그림하고 지문하고 쭉 나옵니다. 그리고 사십 개 보기가 나오기 때문에 잘, 아, 보기를 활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 알고리즘. 자, 어무, 어, 어플리케이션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이게 순서도입니다. 이게 순서도가 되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이렇게 blank가 놓여져 있죠. 여기에 적당히 들어갈 답, 아, 답이 무엇이냐 찾아야 됩니다. 이렇게 찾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 순서도가 어떤 내용인지는 지문이 나옵니다. 이 지문을 읽어보시고 어떤 결과를 만들어야 되는지 잘 여러분들이 분석을 해서 문제 풀이를 해야 됩니다. 자, 지금 보기에는 이게 가장 어려운 것 같지만은 어떻게 보면 가장 쉽다라고 볼 수 있어요. 왜? 대부분 다 만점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렇게 강의가 진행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신기술도 뭐 일 번 이렇게 나오죠. 뭐 이 번 이렇게 해서 용어를 어, 입력을 해야 됩니다. 어, 마찬가지예요. 답항보기 이렇게 나오고요. 자, 신기술과 관련된 용어들 나오고요. 그 다음 전산영어. 어, 전산영어는 조금 전 제일 첫 번째 나왔었죠. 자, 이건 해석 부분인데 실제 이거는 시험장에 안 나옵니다. 시험장에서는 해석 없습니다. 어, 저희들이 제공해 드리는 자료에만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십시오.